그분들의 성질을 이제 저는 많이 알고 있잖아요. 테토남이신 분들은 오히려 그들을 핸들링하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에겐남인. 처음에 굉장히 귀여워요. 답답해져요. 아니 연애 나 혼자 하니? 테토남인 것 같은데 벗겨보니까 에겐남이네. 컨트롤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 본인들이 <laughs> 인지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무당도유입니다. 이번에는 요새 되게 많이 말이 많았죠. 지나갔을지도 몰라요. <laughs> 테토남, 에겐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이제 내담자님들을 보면 남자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남자분들이 이제 연애에 대해서 점사를 보고 싶어서 오시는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렇게 봤을 때 요새 유행하는 이 테토남, 에겐남을 좀 나눠서 보자면 그분들의 성질을 이제 저는 많이 알고 있잖아요. 테토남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썸을 탈 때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굉장히 많이 맞춰주고 뭔가 리드해주고 잡아주고, 어 그럼 우리 이번 주는 여기서 만날래? 너 저번에 가고 싶다 그랬었잖아, 이런 것처럼 있잖아요. 좀 주도적으로 끌고 가주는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느낄 때 굉장히 큰 매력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저 사람 적극적이네? 나를 되게 진심으로 좋아하는 건가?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건가? 어 저렇게까지 나한테 맞춘다고? 이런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연락도 되게 빠르고 애정 표현도 되게 많고 뭔가 장난도 많고 막 위해주는 것도 많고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줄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정 표현도 조금씩 줄기 시작하고 조금씩 본업에 집중하기 시작하고 조금씩 내 다른 일에 집중하기 시작하고 친구들 만나는 데 집중하기 시작하고 이런 요소들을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느낄 때 어 나 처음에는 나 되게, 되게 잘해주고 나한테 집중 되게 많이, 해줘, 많이 해줘서 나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얘가 이제 마음이 식은 건가? 얘 이제 나 안 좋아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분들의 장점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걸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던가 혹은 내가 안정적인 자리를 잡고 싶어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책임감을 기본적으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너도 너무 사랑하지만 나 일단 일이 너무 중요하니까 이거 해서 우리 돈 벌어서 우리 좋은 데 놀러 가자, 이런 식의 상황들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느낄 때에는 초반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는 그러니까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 혼자 생각에 잠기기 시작하고 상대방한테 내가 조금씩 표현을 안 하기 시작하고 내가 오히려 상대방한테 마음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내가 지쳐서 헤어져야 되겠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은 갑자기 아니 그거 갑자기 왜 그러는데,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버리면 대화 안 되고 트러블, 그렇게 하다가 서로 이해 안 되고 대화 부족하다 보니까 끝, 요런 상황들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지금 테토남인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감정 표현에 대한 대화를 되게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쁜 거 오케이 인정. 어 이래? 뭐 그러면 우리 약속을 잡고 이때 놀러 갈까?
라던가 요런 요소들을 지켜주시면 오히려 그들을 핸들링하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테토남들은 유혹에 잘 넘어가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람기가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 더군다나 본인의 인생의 안정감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일 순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서운함을 느끼고 헤어지자라던가 뭔가 밀어내지 않으시려고 좀 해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가 이제 에겐남인데, 에겐남은 처음에 굉장히 귀여워요. 귀엽고 막 챙겨주고 싶고 신경 써주고 싶고 내가 뭔가 말하면 다 따라오고 이거 하자 그러면 가고 저기 가자 그러면 가고 막 해요, 에겐남들은. 근데 에겐남이 그러다 보니까 너무 내가 막 아우 뭐 어떻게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많이 빠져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답답해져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 연애 나 혼자 하니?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답답해져. 그래서 여자이신 분들이 에겐남을 만나면 너무 귀엽고 막 챙겨주고 싶고 하지만 나중에는 내가 어디까지 챙겨줘야 돼? 라는 상황이 생긴다. 그래서 이 여자 손님들한테 얘기를 하다 보면 테토남들은 차라리 문제가 생겼을 때 직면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에겐남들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회피해요. 그래서 뭔가 이런 대화를 해보려고 하더라도 대화를 피해버린다던가, 아 그래 너가 이렇게까지 행동을 하는 이유가 뭔데 얘기를 해줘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아니야 그냥 나중에 얘기해줄게 이런 것처럼 있잖아요. 계속 피해 다녀요. 그러다 보면 내 입장에서 지쳐, 질려, 정리, 아 나 이제 얘 못 만나겠다, 어디까지 회피를 하는 건데, 너 어디까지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상황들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 정리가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다. 근데 요것도 있어요, 여러분. 테토남인 것 같은데 벗겨보니까 에겐남이네? 요런 부분들이 있어요. 아, 뭐 옷을 벗긴다는 게 아니라 <laughs> 만나다 보니까 에겐남이었네? 처음에는 되게 주도적이고 되게 잘하고 자기 할 말 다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말을 안 하네? 숨기네? 답답해지네? 이런 요소들인 분들이 있어요. 컨트롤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 본인들이 <laughs> 인지하시고요. 그런 분들을 컨트롤하려면 본인이 굉장히 많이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도 난 이해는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을 때 나도 할 거야 라는 걸 확실하게 눌러놓고 가든가, 뭔가를 좀 그런 부분들은 앞 뒤로 잡아줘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내가 그, 지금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있다, 내가 지금 뭔가 헤어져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떻게 내가 인간적으로 핸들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무당도유였고요. 감사합니다.